김용택 시인의 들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가을이 깊어가도록 들판에 피어있는 들국을 소재로 하여 임과 이별한 화자의 마, 마음, 어떤 마음? 막막한 마음을 표현한 시이다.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과 대비되는 화자의 쓸쓸하고 허망한 심정이 시 전반에 깔려있다. 작품에 등장하는 단풍, 물빛, 억새꽃, 초생달 등 아름다운 자연적 소재들은 마른 지푸라기, 허연 서리, 어둠 등으로 대변되는 화자의 심리와 대조적으로, 대조적으로, 대조적으로 제시되고 있다. 이러한 가을 풍경이 아무리 아름답다 하더라도 임이 없는 상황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강조함으로써 밑줄 쳐야겠네. 그죠? 임에 대한 화자의 애정과 그리움을 부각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를 전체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니까 연 구분은 없네요. 산마다 단풍만 저리 고우면 못한다요. 못한다요. 산 아래 물빛만 저리 고우면 못한다요. 산 너머 저 산 너머로 산그늘도 다 도망가 불고 산 아래 집 뒤안 하얀 억새꽃 하얀 손짓도 당신이 안 오는데 뭔 헛짓이다요. 저런 것들이 다 뭔 소용이다요. 뭔 소용이다요. 어두운 산머리 초생달만 그대 얼굴같이 걸리면 못한다요. 마른 지푸라기 같은 내 마음에 허연서리만 끼어가고 저 달 금방 저불면 세상길 다 막혀 막막한 어둠 천지일 텐디 병신같이 바보 천치같이 이 가을 다 가도록 서리밭에 하얀 들국으로 피어있으면 못한다요. 뭔 소용이다요. 자, 사투리가 방언이죠. 사투리가 사용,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같은 시어가 내지는 시구가 중간중간에 나온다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는 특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마다 단풍만 저리 고우면 못한다요. 산마다, 이게 이제는 공간이 되겠네요. 그죠? 단풍만 저리 고우면, 이때 단풍은 자연의 아름다움이다. 산의 단풍이 아름답게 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고우면 못한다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아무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거든요. 즉 화자의 정서는 아름다움을 볼 정신이 없다. 그래서 이 단풍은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외로운 처지를 부각시키는 소재이기도 하다. 그 다음에 못한다요 라고 하는 이 사투리는 화자의 정서, 어떤 정서, 외로움이란 정서를 효과적으로 제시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똑같아요. 산 아래 물빛만 저리 고우면 못한다요 할 때 물빛도 역시 단풍하고 같은 맥락에서 봐야겠네요. 그죠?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이며 화자의 외로운 처지를 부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네모친 다요, 동일 어미를 사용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가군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산 너머 저 산 너머로 산그늘도 다 도망가 버리고, 산그늘이 도망을 갔다는 것은 산그늘이 사라져 간다는 얘기죠. 자, 시간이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저녁이다. 근데 산그늘이 도망을 갔으니까 의인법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산 아래 집 뒤안 하얀 억새꽃 하얀 손짓도 당신이 안 오는데 뭔 헛짓이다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하얀 억새꽃, 결국 뭡니까? 시각적 심상이면서 자연물이죠. 화자의 외로운 심정을 부각시키는 존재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하얀 손짓, 의인화시켰네요. 억새꽃이 흔들리는 모습이고요. 시각적으로 표현했다라고 보면 돼요. 당신이 안 오는데 뭔 헛짓이다요. 저런 것들이 다 뭔 소용이다요. 즉 무슨 소리예요? 자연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사랑하는 사람, 당신이 없는 처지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 라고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일 행부터 구 행까지인데 아름다운 자연과 대조되는 화자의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뭔 소용이다요. 어두운 산머리 초생달만 그대 얼굴같이 걸리면 못한다요. 자, 여기서 말한 초생달, 이 초생달은 당신, 그대를 떠올리는 매개고요. 그 다음에 초생달만 그대 얼굴같이 걸린다는 것은 시간이 조금 더 지났네요. 이제 아까는 산근이 도망가 버리는 상황이었다면 이번에는 달이 뜨는 상황이니까 이제 밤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아름다운 자연, 화자의 처지를 대비시키는 거라고 한다면, 마른 지푸라기 같은 내 마음 할 때 이 마른 지푸라기는 내 마음의 보조관념이죠. 생기도 희망도 없는 화자의 쓸쓸하고 슬픈 마음 정도로 보면 돼요. 허연서리만 끼어가고, 허연서리 뭡니까? 화자의 쓸쓸하고 역시 슬픈 마음이며 내면의 상처, 아픔을 얘기한다면 결국 여기는 임에 대한 화자의 그리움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달 금방 저불면, 자, 초생달이 그대 얼굴같이 걸리다가 저 달이 저물어버리네요. 저 달이 저물어버리면은, 자, 저물다는 게 저문다는 게 있죠. 깊은 밤으로 시간이 흘렀네요. 세상길 다 막혀 막막한 어둠 천지일 텐데, 이때 막막한 어둠 천지는 분명히 지푸라기나 허연 서리로 인한 뭐요? 화자의 암담한 마음이겠죠. 절망감이겠죠. 하지만 저 달이 저물어버린다 라고 하는 표현은 다음에 나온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그냥 단순한 시간의 경과로 인해 어두워진 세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제십 행에서 십오 행까지는요, 임이 없는 막막하고 암담한 심정에 대해 노래하고 있습니다. 병신같이 바보 천치같이. 자, 병신같이 바보 천치같이, 이건 화자의 감정이 직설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거다 라고 보시면 돼요. 돌아오지 않는 임을 기다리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자조적으로, 그 자기 자신을 병신이라고 보고 자기 자신을 병신, 바보 천치라고 본 거죠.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일까? 오지 않는 님을 얘기하는 건 아닐까? 라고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임에 대한 원망으로 볼 수도 있다. 이 가을이 다가도록 안타까움에 어조죠. 서리밭에 하얀 들국으로 비어있으면 누가, 내가, 무슨 소리야? 님이 떠나버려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임을 기다리는 쓸쓸하고 외로운 모습으로 있으면 뭔 소용이다요? 뭔 소용이다요? 자, 구절의 반복을 통해서 떠난 님에 대한 원망과 그리움을 강조하고 있다.
어조는요, 넋두리 하는 듯한 어조고요. 그 다음에 사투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임에 대한 원망과 아쉬움이 나타나지만 역으로 얘기한다면 그리움의 깊이를 더 강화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육 행부터 십구 행까지는요, 부질없이 기다리고 있는 화자의 모습을 통해서 허망함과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김용택 시인의 들국에 대한 행, 한행 한행, 구절구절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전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애상적이고요. 그죠? 임에 대한 그리움과 기다림의 안타까움을 보여주고 있다. 자, 돌아오지 않는 임, 요게 조금 더 이제 구체화됐나요? 상황. 간절한 그리움과 기다림의 안타까움 같은 말이죠. 자연적 배경이 화자의 처지와 대조를 이루고 있다. 자, 이런 거죠. 자, 산마다 단풍만 저리고 오면 못한다요. 이 산이 자연적 배경이겠죠. 그러다가 이번에 뭘로 넘어가? 산 아래 물빛만 저리고 오면 못한다요. 이번엔 또 뭘로 넘어가? 산 아래. 그 다음에 산 아래에서 어디로 넘어가? 집 뒤안. 집 뒤안에서 어디로 넘어가? 어두운 산머리. 어두운 산머리에서 어디로 넘어가? 서리밭. 이렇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결국 이 배경은 산, 산 아래, 집 뒤안, 어두운 산머리, 서리밭으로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데 단풍, 물빛, 하얀 억새꽃, 초생달, 하얀 들국. 자, 이거는 자연적 배경 내지는 시간과 연결되는 대상들이죠. 아름다운 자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죠. 그죠? 아니면 또 하얀 들꽃은 화자의 모습이고요. 그러면서 이것에 대해서 화자는 뭐라고 합니까? 일종의 허망한 아름다움으로 표상하고 있다. 왜? 못한다요, 못한다요, 못한다요. 그 다음에 또 뭐야? 못한다요, 못한다요, 뭔 소용이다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허망한 거죠. 왜 허망해? 님이 없잖아요. 사랑하는 님이 없는 것에 대한 슬픔을 강조하고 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자연적 배경과 그 다음에 화자의 관계는 대비를 이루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투리와 반복적 표현을 사용하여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자, 방언, 사투리죠. 못한다요 라고 하는 사투리 사용. 이 사투리 사용을 통해서 안타깝고 답답한 화자의 마음을 진솔하게 표현하고 있다. 그 다음에 반복법, 뭐 못한다요 라든가 뭔 소용이다요. 구절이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운율을 형성하고 그 다음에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용택 시인의 들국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